자, 삼천당제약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1등 주식 파트너 1000% 인사드립니다. 자, 우선적으로 우리의 삼천당제약 주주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의 삼천당제약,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자, 삼천당제약은 이 상승 채널 안에서 자, 명확하게 움직여주고 있다. 자, 그런데 이 상단을 돌파하면서 진짜 상승은 시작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 상단을 돌파해 주면서 진짜 상승의 서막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우선적으로는 투자자 매매 동향을 한번 보시면요. 자, 지금 1월 15일부터 오늘 날짜까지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자, 일제히 매집에 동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현재 개인들의 물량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전부 다 이탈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자, 현재 개인들의 손절 물량을 전부 다 받아 먹으면서 자, 주가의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자, 현재 날짜를 한번 보시면요. 자, 1월 15일은 자, 이 날짜죠. 자, 이 날짜부터 주도 세력들은 본격적으로 매집을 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채널의 중단을 돌파하고 결국에는 채널의 상단까지 돌파하면서 명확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하락에 대한 걱정보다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를 하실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삼천당제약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명확한 근거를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 미국과 일본을 동시에 석권했다. 자, 글로벌 바이오 플랫폼의 도약. 자, 아일리아 미국 특허 합의와 경구용 비만약 일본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2026년은 퀀텀 점프가 시동이 된다. 자, 먼저는 첫 번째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자, 불확실성의 제거인데요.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가장 큰 걸림돌이 뭐였습니까? 오리지널사와의 특허 분쟁이었죠. 자, 그런데 최근 삼천당제약이 소송 대신에 미국 시장 진입을 확정 지었습니다. 자, 경쟁사들이 특허 싸움 하느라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삼천당제약은 실리를 챙기면서 2026년 미국의 판매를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미 캐나다와 유럽, 일본 허가는 끝났습니다. 자, 이제 미국 매출이 찍히는 순간 주가는 한 단계 더 레벨업하는 구조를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를 보시죠. 자, 두 번째는 초격차 기술력인데요. 자, 주사를 먹는 약으로 바꾸는 에스패스 기술. 자, 이게 진짜 물건입니다. 최근 일본 다이치 산쿄와 에스파 경구용 비만 당뇨 치료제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자, 왜 일본을 선택했을까요?
주사를 싫어하는 일본 시장 특성상 먹는 위고비는 나오기만 하면 대박을 친다는 겁니다. 특히 삼천당제약은 오리지널 특허를 회피하는 독자 기술을 가졌기 때문에 2026년 물질 특허 만료와 동시에 시장을 독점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본을 시작으로 미국과 유럽 계약까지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포인트를 보시면, 자, 완벽한 성장 엔진 쌍끌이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수급의 질이 완벽하게 달라졌습니다. 2026년 1월 코스닥 바이오 섹터에 외국인 자금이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방금 전에 투자자 매매 동향에서 보여드렸듯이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서 집중적으로 쌍끌이 매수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외국인과 기관에서는 실체가 없는 바이오는 사지 않는 게 원칙적인데 미국 진출과 차세대 기술이라는 확실한 숫자가 보이는 삼천당 제약의 매수세가 집중되는 명확한 근거입니다. 자, 현재 구간에서는 우리가 단기 급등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대세 상승의 파도에 올라타는 구간입니다. 자, 따라서 우리 주님들께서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구간에서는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를 더욱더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님들께서 자, 실시간으로 주가를 체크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과 자, 상승이 나오면서 자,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까지 저 1000%가 실시간으로 자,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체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자, 상승이 나왔을 때 자, 명확하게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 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께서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까지 제가 명확하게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편하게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자, 실시간으로 자, 제가 대응해 드리는 만큼 갑작스러운 주가의 변동에서도 제가 대응을 해드리기 때문에 자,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셔서 자, 수익까지 연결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2025년도에는 로봇 테마가 상승을 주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정부에서 2024년 1월에 자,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로봇 산업에 대한 정책을 발표하면서 자, 로봇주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자, 2025년에 상승을 주도하면서 자, 3배에서 5배 자, 정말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10배에서 20배까지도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로보티즈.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잘 아시는 로보티즈는 저점 대비 무려 2000%가 상승했습니다. 자, 무려 20배가 상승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아시다시피 로보티즈는 LG전자와 협업하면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어서 원익홀딩스입니다. 자, 원익홀딩스 또한 저점 대비 2600%, 자, 무려 26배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또한 삼성전자와 협력을 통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로봇 테마가 2025년에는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전체 로봇주들이 이렇게 상승한 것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옥석을 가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로보티즈와 원익홀딩스는 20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지만 다른 로봇주들은 3배에서 4배 정도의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옥석을 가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2026년에는 AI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반도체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로봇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먼저 뉴스 속보를 보시면, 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우주 패권을 다시 한번 재시동한다. 자, 그동안 로봇 산업에 침체돼 있었던 우주 산업에 다시 한번 패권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2026년에 주목해야 되는 테마는 바로 우주항공입니다. 이 우주 산업에 우리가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는 테마입니다. 자, 속보를 보겠습니다. 자, 새해 첫날부터 자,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우주 산업을 협력해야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 주주님들께서 감이 오실 겁니다. 자, 방금 전에 2024년 1월 16일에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한 청사진이 나오면서, 자, 로봇주들이 20배까지 상승하는 그야말로 로봇 전성시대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현재 미국에서는 우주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면서 우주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또한 트럼프 행정부의 강력한 우주 정책과 스페이스X 2026년 상장 IPO 계획 소식에 힘입어서 우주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2024년에는 정부의 3조 원 투자가 로봇주들의 대세 시작이었다면 2026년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이 말하는 우주산업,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주산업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시면 이전에 고점 매물대를 돌파했고, 자, 이동평균선 또한 정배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OBV를 보시면 OBV는 자, 세력들의 매집도를 나타내는 것인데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이 점점 쌓여가고 있습니다. 즉 한마디로 역대급으로 매집이 들어왔고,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자, 개인들은 대거 물량이 손절이 나오고 있지만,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전부 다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반드시 우리 주주님들께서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제 막 고개를 들기 시작했고, 자, 주도 세력들의 매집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2026년 1월 역사는 소름 돋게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새해 첫날부터 들려온 이 뉴스들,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두 정상이 만나서 그들이 입을 모아서 협력해야 된다고 말한 분야가 어디입니까? 바로 우주산업입니다. 자, 2024년 정부의 3조 원 투자가 로봇 대세의 시작이었다면 2026년 두 정상의 만남은 우주항공 대폭발의 명백한 시그널입니다. 현재 글로벌 메이저들의 자금이 흐르는 곳, 그곳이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우주산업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업은 이미 스페이스X와 협업 중에 있고 반도체, 로봇, AI까지 핵심 산업 분야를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2025년 로봇주들은 우리가 그 시그널을 놓쳤다면, 자, 2026년 자, 우주항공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반드시 잡아가실 수 있도록 이 종목을 우리 주주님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75-3662 번호로 우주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자, 순차적으로 제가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문자로 답장을 드리는 이유는 제 방송을 하루에 1000명에서 많게는 3000명이 보시는데 제가 이걸 방송에서 공개해버리면 가치가 없어집니다. 자, 저도 귀찮고 우리 주주님들도 귀찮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께서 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저한테 딱 우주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2026년 자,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자, 우주산업 테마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문자 보내주셔서 먼저 기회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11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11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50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1대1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